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쏴비예요. 자, 오늘은 로보토미와 라오루에 나오는 마법소녀들 인기투표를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프로필부터 보면 증오의 여왕, 로보토미의 마스코트이자 뉴비 제초기, 관리법과 제압법 둘 다 지랄 맞는 누나입니다. 외모에 속으셨으면 알아서 감당해야죠. 근데 귀여우니까 봐주죠 뭐. 라오루테도 역시 뉴비 제초기로 등장하는데 처음으로 광역 책장을 사용하기도 하고 합 조건도 까다롭기 때문에 더 높은 등급의 책장을 파밍하고 상대해야 더 수월하게 제압이 가능합니다. 절망의 기사, 로보토미의 몇 안되는 해자 환상체로 관리법은 어렵지 않고 자발적으로 뛰쳐나가지도 않으며 무엇보다 작업 성공 시 가호 버프를 부여하는데 그러면 제압 전용 탱커로 변하게 되죠. 문제는 그 직원이 패닉에 빠지거나 죽었을 경우인데 그러면 이 누나가 날뛰게 되고 페일 데미지를 주는 특성상 피해 없이 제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가호를 받았던 직원이 그렇게 됐다는 건 이 누나뿐만이 아니라 그냥 회사가 터지기 전까지 갔다는 거겠죠? 라오루테도 역시 페일과 비슷한 체력 비례 데미지를 들고 나왔고 초창기에는 무엇이든 뚫는 죽창을 들고 왔었죠. 지금은 기믹만 이해하면 어렵지 않지만요. 탐욕의 왕, 로보토미 때는 무기 때문에라도 뽑았겠지만 생각보다 관리법과 제압법이 까다로운 누나입니다. 지 기본 못 맞추면 뛰쳐나와서 직원들을 잡아먹거든요. 라오루 때는 황금빛 호박 안에 있던 그 본체랑 싸우게 되고 로보토미 때의 그 모습은 무기로 사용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즉사 기믹을 갖고 있으며 파회만 하면 어렵지 않게 제압이 가능합니다. 분노의 시종, 로보토미 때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원더랩에 등장하였고 이어서 라오루에 등장하게 됩니다. 이 분노의 시종이 푸른 숲의 은자를 막타치게 도와줘야 되고 광역기로 피하 식별 없이 무기 애들까지 조져넣을 수 있으니 제압법은 내 뜻대로 안 된다는 거가 힘들 수도 있겠네요. 자, 이거죠. 자, 마법소녀 대전 해서 로보토미 플러스 라오루 총괄 했었었는데 증오의 여왕이 제일 많은 표를 획득을 했습니다. 역시 절망의 기사가 두 번째고요. 탐욕의 왕, 분노의 시종은 똑같은데 그 와중에 분시가 조금 더 높은 듯? 자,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증여, 이쁨, 절기, 쿨하게 이쁨, 탐왕, 건강미, 분시, 귀엽다. 걸 타산이 없잖아. 난 죽택. 네 명 동시 탈출하면 안 죽을래 안 죽을 수가 없다. <laughs> 난 죽음을 택하겠다가 아니라 난 죽겠다가 맞는 거죠? 특쟁문의 사랑을 한 몸으로 받는 여왕님이야말로 빛나는 격리실의 별이지. 절기 누나, 우리 회사 탱 만들어줘서 고마워. 맞아, 탱 기가 막히죠? 증이 언니, 성가시게 계속 시비 거는 언니, 탐왕 언니, 라면 끓이면 와서 한 입만 먹으면서 다 먹어버리는 언니, 절기 언니, 평소에 상냥하지만 빡 돌면 개무서운 언니, 분노 언니, 알 수 없는 언니. 분노는 원더랩 보시면 관리하는 거 나옵니다. 친구가 만나고 싶으면 없어서 빡치는 언니. 찐따는 이야기군요. 절망기사 버프 받는 혼종 직원. 자, 이제 누가 괴물이지? 증여 누나 제발 회사에서 뱀 만들지 말아줘. 증여 누나 제발 회사에서 뱀 만들지 말아줘. 뱀, 뱀 되면 터져, 터, 거의 터진 거로 가도 되겠죠? 증여 누나 나 죽어. 정신 나갈 것 같아. 패닉. 황금의 길을 열어라. 쏴비야, 쏴비야, 뭐지 이거? 설마 불 좀 꺼줄래? 불 좀.
헐. 아, 분시 원더랩에서만 나오는 게 증여 어떻게 끼냐고. 킥킥킥. 원더랩에도 증여 나오지 않나? 사랑과 증오 이름으로 지금 이곳에 등장? 마법소녀 근본 그 자체. 마법소녀 기본 소양은 핌? 증여 좋아. 로보토미 야근하면서 알게 된 건데 클리포트 레벨 X로 올린 다음 레벨 십이죠? 레벨 십 올린 다음부터는 클폭이 증거, 증가해도 증여가 히스테릭 상태에 안 빠지더라고요. 하나의 팁이라고 하면 하나의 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속지마 뱀년이야. 반사무직 인권위원회. 다른 애들은 사무직이 죽으면은 뛰쳐나오지만 얘는 사무직이 안 죽으면 뛰쳐나와. 혹시 증여 기본서 골랐다? 혹시 허무는 없나요? 허무는 이 설정 자체를 모르겠어 아직. 우리 절견이 이쁘잖아요. 아니 최고야. 절기가 제일 키 큰 여자야. 키가 큰 착한 누나. 아 키키 로보토미 처음 할 때 증오 여왕 보고 아 마법소녀 이랬다가 뱀 되는 거 보고 존나 현타 왔었는데 시벌. 뱀 때문에 내 관리직들 썰렸지. 절기 언니 언제나 고맙고 사랑해. 절기. 내또 너무 좋으니 마법 롤랑 마법 롤랑 허무롤랑. 사랑해 절기 언니 언니 덕에 행복했어요. 탐왕 퇴퇴? 맨날 우리 직원 잡아먹음. 겁나 회사를 비폐집으로 함. 증여 누나 에프아이 open up. 탐욕이 풀린 거 귀여워. 갇힌 것도 귀여워. 타락도 귀여워. 탈출을 좀 귀엽더라. <laughs> 탈출은 좀. 우리 아이가 절기 언니야 작업 이후로 짠 세렸어요. 고마워요 절망의 기사. 어, 많은 분들이 절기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라, 라오루 기준 증여 개빡세다. 도시일병 카드로는 너무 깨기 힘들어서 도시 한 번까지 밀고 깨, 깨는 게 낫다. 절기 도시 한 번급으로 증여 깼으면 덤으로 딸려오시는 누나. 제일 만만 완개서 눈호강. 절기가? 절기가 눈호강 하는 게 있나? 절기롤랑 절기롤랑 때문에 그런 건가? 절기롤랑? 탐왕 호박을 많은 말들이 안 깨져요. 주사위 최저값 없어서 행복이 안 깨져요. 분노 용병 진압한 니 제발 나가서 싸워. 싸우긴 싸우죠 얘는? <laughs> 싸우긴 싸워. 분노가 싸우긴 싸우는데 우리 애들까지 조져서 문제짐. 절기 버프 너무 달달하구연. 증여 덕분에 마법 중년 롤랑이 나왔잖아. 바로 증여지. 킥킥킥. 아 여기 마법 조, 마법, 마법 중년 롤랑이가 마법 중년 롤랑이파 한 명. 분시 귀여움 so cute. 관리만 잘 한다면야. 쪽? 쪽? 증여밖에 없어. <laughs> 증여 내가 하드 마법소녀물을 좋아하게 만들어준 언니. 허무의 광대 어딨어요? 그러게요. 증여보다 로보토미 시작함. 언니 나 죽어. 증여 이쁜 만큼 귀찮음. 이쁜 만큼 귀찮음. 감내해야지. 증여 누나 나 죽어. 진짜 죽는다고. 저는 증오의 여왕을 좋아해서 증오의 여왕을 선택했습니다. 롤랑 코스프레 기준으로 증여가 짱이죠. 여기도 롤랑 롤랑 일 인. 절기 예쁘다. 증여는 이뻐요. 근데 뱀은 안 예뻐요. 그러게. 그러고 보니까 변신 후의 모습은 그것도 다르네. 증여 뱀만 안 되면 좋은데. 희자 누나야를 고르기에는 너무나도 큰 증여였다. 사실상 이 차 모습을 제외한 가능 투표. 증여 가능! 분노의 시종 완개 때 피 남기고 혼자 은자부터 리타긴 원인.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마법소녀 이곳에 등장. 마, 마법중년 이쁜 이쁨 깜장. 헐. 골드러쉬. 무기는 못 참지. 증오의 여왕이 윙크하는 거 졸귀. 아, 개인적으로는 딱 그 윙크하기 전에 발 모을 때 있거든? 발 모을 때가 더 귀여움. 전부 제압할 생각이 벌써부터 힘들다. 누가 비에프지 구천이라도 사주세요. 비에프지 구천 왠지 총 이름 같다 왠지 느낌이. 그런가 본데. 어, 둠에서 나오는 무기인가 보네요. 와우 누나 나 죽어. 나 죽여? 다 죽어. <laughs> 이거는 순서대로가 아니라 그냥 한 명한테도 해당되는 거 아니냐? 증여한테도 다 해당되는 거 아니야? 그치? <laughs> 로또 할 때 항상 나와주는 증여. 팬심 때문에 들고 가다 회사 개박살. 그건 맞아. 얘, 얘, 얘 은근히 진짜 얘 빡치게 하는 녀석 중에 하나입니다. 탈출을 하면은 아 도와준 줄 알았는데 갑자기 얘가 상태가 안 좋아져. 절기 누나 해응. 열망하는 심장을 들고 가호를 받은 혼종. 자, 이제 누가 학살할 차례지? 유사 걸그룹. 롤랑이. 다음 투표는 가장 낮은 수위 환상체로 갑시다. 검열 삭제. 요거는 상상의 나래라도 있지 않냐? 상상의 나래? 보면은 패닉을 일으킬 수 있을 만한. 이건 못 참지. 여왕님 흑유세 주세요. 연지 역시 원작보단 절망의 기사지. 가장 빡치게 하는 증여 고르겠습니다. 빡치게 해도 고르는 거구나. <laughs> 증여 누나 진짜 전 사람을 죽이기 싫으니 사무직을 죽이겠습니다. 사, 사무직은 사람 아니야? <laughs> 사무직은 사람이 아닙니다. 함께 단죄하자. 증여 누나 죽어. 젠장 머릿속에 땅땅이 증여밖에 생각나지 않는다. 인기 투표인가? 빡치게 한 투표인가? 분노는 원더랩에서 나왔던 거네. 원작 나왔으면 재밌을 것 같군요. 원작에 나왔었어야 좀 대충 알지. 증여 누나 해응. 증여, 증오 잘 나옴. 절기, 부정 마이너스 절망 안 뜸. 아, 이것은 그건가 보다. 탐욕이 안 뜸, 분노가 안 뜸. 엑조디아. 절기, 해자에 더불어 별자리 디자인 최고. 별자리는 그 치마에 달렸었던 그 별자리 얘기하는 건가? 절기 누나 나 죽을 것 같아. 응 가호. 작업할 때 그건가? 작업해서 어, 화이트 데미지 막 들어오면서 어 죽을 것 같아 하다가 딱 가호 딱 받고. 탐왕 롤랑의 승리. 로, 롤랑전도 한번 해보고 싶다. 롤랑전. 증여 관리 관리할 때 증여 관리할 때 탈출도 왕, 월광 있으면 쉽게 잡을 수 좋음. 월광이 블랙보호막 그거죠? 블랙보호막? 무기? 그래도 마법소녀라는 본질에 충실한 여왕님. 절기가 좋은데 역시 증여가 일 위구나. 증여는 못 참진가? 절기 언니, 롭토마던 시절의 구원자 같은 역할이었죠. 혜자 언니. 전 절기가 취향입니다. 절기가 제일 이뻐요? 증오, 증오의 여왕. 뱀한테 뒤통수 맞은 일 인. 증여 절기 투탑일 줄 알았지만 차이가 너무 나네. 관리직 챙겨주는 마법소녀 없었다. 절망 누나 해응. 가, 가오보단 새끼가 누구였지? 막상 그거야 지금. 어, 로보토미 때는 대부분 이제 격리실 같은 거 보면은 증오의 여왕보다는 절망의 기사가 더 많았을 거란 말이야. 절망의 기사 픽률이 더 많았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와서 딴소리 한다고? 가오받은 새끼가 누구였지? <laughs> 누구든 누구든 탐왕 입속에 들어가면 끝장나는 겁니다. 골드러쉬. 무기는 못 참지. 절망의 기사 누나 없었으면은 로보토미를 졸업하지 못했을 것. 최고는 마법 중년이지. 나 직원 먹방 누나 찍음. 탐욕의 왕. 기사님! 아니 누구세요? 아니 누구세요? 이거는 역변인가? 갑자기 역변하는 애는 증여죠? 증여를 뽑았을 거야. 라오루 도전하는 뉴비는 증오의 여왕 왜 이렇게 쌤? 그때는 어쩔 수 없어. 근본 추. <laughs> 증여 프로필을 못 참지. 탐왕이지. 속지마 뱀년이야. 절기 누나. 이건 그나마 인간인 절기. 그나마 인간인 절기. 대가 같은 건 안 바라는 절기 누나가 최고야. 증여 누나는 못 참지. 증오는 귀엽고 그로테스크하고 패드맛이 좋고. 오? 절기는 뛰쳐나오면 페일팀이라 싫고, 탐욕은 기록팀, 추출팀으로 워프 가면 재시작이라 싫고, 분신은 팀 킬이라 싫고, 귀여운 증여지. 결국에는 이상형이네. 어차피 탈출하면 다 족같은 거 똑같으니까. 난 왜 증여 누님은 맨날 빠져나오는데 증여 누님이 인간형으로 빠져나오는 거 본 적이 없지? 어, 이 단계 나오자마자 그냥 직원들 다 죽어갖고 그냥 바로 뱀으로 변하는 검. 플, 게임 플레이로는 절기 언니가 최애지만 디자인이 너무 마, 마음에 드는 증여 언니. 탐욕의 왕 뀨뀨이 처리하기 짱이라고. 뀨뀨이? 뀨뀨이가 뭐지? 증오, 격리실에서는 직원 안 죽으면 빡치고 도와주러 나올 때 뭔가 직원이 죽으면 빡친다. 모두가 증여랑 절기를 외칠 때 홀로 조용히 분노의 시종을 누르고 있었다. 분시라. 탈출을 거의 안 하는 절기 누나 하겠습니다. 반대로 탈출은 집요가 뒤집어져요. 어, 가호를 받은 직원이 죽었다는 것은? 어, 어차피 게임 터진 거다. 증오, 심심해서 자기가 악동이 됨.
절망, 서포 타이로 져서 딜탱갑 서포. 탐욕, 맛있는 녀석들. 분노, 심심해서 주변 악당으로 만듦. 탐욕의 왕이 인간 버전으로 탈출했으면 누나하고 탈출의 탐욕의 여왕이 일 티어였을 텐데. 방향 상관없이 즉사기 돌진하고 개꿀잼. 증오의 여왕, 처음 봤을 때 이뻐서 놀라고, 이상한 도마뱀으로 변해서 놀라고, 레이저 사정거리 보고 놀라고, 그걸로 회복하는 거 보고 장난아니야? 증여는 일할 때 관리법 몰라서 나의 멘탈을 갉아먹은 누나지만 귀여워서 봐준다. 절기 누나 리얼 개모짐. 평소엔 온순하게 있으면서 가오받은 직원 죽으면 바로 백팔십 도 변하면서 탈출하더니 울분을 토해내며 정치 떠돌잖음. 개불쌍함. 이게 역변의 무서움이야 그게. 증여가 넘사다. 자, 모르겠으니 절기 누나를 선택하죠. 이제 가오를 받은 직원을 죽여봅시다. 왜 그래? 증여. 장비도 좋고 관리도 쉽고 손길해주는 증여 최고. 솔직히 라오루 완전 개방 사전에 피셔 기대했다. 현실 화이트지 입은 게 문제. 절기 가오도 좋고 누나도 좋은데 애고기부터 웬 눈물별인검이 페일이었으면 좋을 텐데. 그러게 무게가 화이트였었죠? 탐왕 어찌 보면 우시상 카운터 아닐까? 복두시집 먹방. 음, 근데 라오루 모델링 예쁜데 롭토 모델링은 조금. 분시 막내인데 화력도 별로 없고 존재감도 없고 롭토에서 나왔으면 어떤 속성일지 궁금하긴 함. 롭토에서 나왔었어라. 야 관리자 놈아, 요즘 왜 이렇게 사람이 안 죽냐? 환수제에 어딜 명령하면 애니나 뽑아. 아 개꼽네? 아 안돼! 그러면서 대충, 대충 사무직 죽인다는 얘기. 이런 사연이 있고 리셋하고 일 일부터 다시 할 때는 증여가, 증여는 꼭 데리고 가서 증여는 잊을 수가 없다. 이런 사연이 있고 리셋부터 일 일부터 다시 할 때 증여는 꼭 데리고 간다고? 오? 참고로 증여는 헤맨팡팡 창문에 늑대와 알리온네랑 같이 장식돼서 예쁜 카페인 척 아무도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를 방문하고 싶게 만든 낚시질을 했답니다. 어... 지금은 다행히 뒤틀린 탐정 시즌이라 창문에 곰돌이만 있습니다. 미끼 상품이었었구만. 우, 우, 우리는 우리는 이런 카페다 이런 걸 <laughs> 보여주는 어 그거였어? 이 와중에 탐왕한 롭톰 라오루 둘 다 그제서 난이도로 나와서 인기가 적네. 지금도 마찬가지 아닌가? 예쁘게 장땡이구만 역시. 저희 누나는 전설이다. 역시 아름답고 노학진 누나다. 그래서 나는 증여. 아니? 탐왕 누나를 선택한다. 절기보다 푸른 자여, 사랑보다 붉은 자여. 이거 그거다. 슬레이어스. 아르카나 슬레이브. 증여는 인권위를 혼자서 반대하는 응원해주고 싶은 환상체. 하지만 인권위가 없으면 처분 아닌 마탄형 없으면 족같은 환상체. 절기 언니가 당연히 짱 아니냐? 절기, 증여, 증여는 뱀이다. 탐왕은 다 씹어 먹는다. 분신은 분량이 겨우 나온다. 그냥 잘 모르겠다. 절기, 그저 빛. 근데 롤랑 버전이 말이 달라지지. 미니스커트에 스타킹? 미니스커트에 스타킹? 아, 이거요. 증여도 절기에 밀려서 그렇지. 밀렸어요? <laughs> 밀렸나? 스토리 알고 나면 안쓰러운 친구예요. 본인도 어떻게든 되돌려놓으려고 싶어 했지만 계속해서 악순환만 반복하다가 라오로 가서 반, 결국 반쯤 맛이 가버렸죠. 다행히 허무랑 싸울 땐 정신 차렸지만 어쨌든 마법소녀의 근본이라면 증오의 여왕 아니겠습니까? 어, 결론은 증오의 여왕이다. 어, 개과천선까지 한 증오의 여왕. 로보토미 분명 탐욕이 아닌데 원하는 게 많은 증여. 그러게. 그러다 라오르에서 냅뒀더니 빡도신 증여. 알아 알아. 증여 혼돈 파괴 망각. 탐왕 히 먹을 거다. 절기 얀데레. 줄거 다 놓고 배신당하면은 얀데레 맞나? 분시 두근두근 용병 강화 버전. 제발 나오지 마 증여. 아니면 도와주지 마.
<laughs> 증여, 카와이한 십세기. 절기, 고맙지만 십세기. 절기가 왜 고맙지, 고마운 고마운 거지. 탐왕, 근육 돼지새끼, 분시 찐다새끼. 차라리 귀여운 십세기를 고른다. You guys want to want me to say 알아 알아? No! <laughs> 근본은 증여라고 생각하지만 개인적인 취향은 절기다. 보통은 탈출하는 거 보기 힘들지만 탈출하면 회사도 터지거나 얌전히 절기 언니가 흑흑 거리면서 창고 다니는 거 구경함. 회사 터진 거 구경하는 재미는 절기가 맞다. 와싱 하면은 어, 직원들 푹 죽으면서. 탐왕도 만만치 않긴 하지만 탐왕은 좀 루즈해. 절망의 기사, 강하고 싸움 잘한다. 그리고 예쁘고 조금 하지만 지면 두 명 소멸식 이기면 기프티콘 개꿀입니다. 이거 눈의 여왕, 눈의 여왕? 증여, 그는 여신이야. <laughs> 증여, 그는 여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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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신이야. 광, 광기의 증여, 증여, 관심 안 주면 폭주하는 얀데레. 절기, 죽지만 않으면 얌전한 예쁜 누나. 탐왕, 건드리 한 방으로 황장기 보낸 누나. 분시, 용병, 늑대 용병, 녹사, 증여, 절기. 뭐지? 늑대는 용병 마냥 마녀를 마, 만나는 순간 치고받고 싸우고, 노느사 마냥 가호 주고 죽은 직원을 똘똘로 만들고, 증여처럼 직원 도와주러 나갔다 폭주하는 점까지. 대체 무슨 혼종인가? 상냥함 플러스 눈물점 이코르 못 참음. <laughs> 상냥함 플러스 눈물점. 눈물점은 절기가 있었죠. 절기. 눈물점. 절기 언니. 자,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 인기 투표를 했고요. 결국에는 절망의 기사가 두 번째, 증오의 여왕이 첫 번째로 팔천오백 명이 투표를 했고요. 자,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 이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